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봉독해드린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을 근거로 살리는 것은 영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첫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12명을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해서 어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감을 따라 어부를 부르고 세리를 부르고 이렇게 하면서 12명이 선택되어서 3년 반 동안 훈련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훈련은 3단계로 이어지는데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첫째, 3년 반 동거동락하면서 산상수훈을 통해 또 갈릴리 바다 교육을 해서 해야 할 일들을 시켰어요. 그것으로 부족했죠. 그것으로 제자들이 예수님을 이어가는 일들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 교육 방법을 선택하는데 이것은 아마 생전 그런 교육을 받아볼 수도 없던 교육일 거예요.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그 거룩한 영체의 모습으로 시공간을 초월하여 그리고 인간의 육신을 입은 상태로 신령한 모습으로 무려 40일 동안 제2차 교육을 하게 됩니다. 맞죠? 우리도 그런 교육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에도 그 교육으로 제자들이 가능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3년 반 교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이미 다 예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요한 한 명 남고 다 도망갔어요. 목숨 때문에. 예. 자기들도 잡혀 죽을까 봐. 심지어 수제자로 일컬어졌던 베드로는 가야바 법정에서 예수님이 그 심각한 재판을 받는 그 얼마 되지도 않는 그 거리에서 작은 비자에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아주 처절한, 아, 사람이 이런 거구나.
3년 반 교육이 무색할 정도로 그렇게 예수님을 배반해버렸어요. 너무 예수님도 마음이 아프겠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모습으로 엠마오로 가는 이들에게 나타나서, 이 사람들이 얼마나 무지하냐면은 엠마오 사건을 보면요, 곁에 딱 있었을 때 아무리 우리가 눈에 콩깍지가 씌워지고 또 예수님이 아주 돌아가신 죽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아무리 인식한다 하더라도 곁에 오신 예수님을 어떻게 육안으로 못 알아봤을까요? 예. 사람이 그렇죠. 예. 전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것은 인류 역사에 없었던 일이기 때문에 상상조차 못했던 거죠. 그런데 3일 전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일들을 설명해낼 때 눈이 열려. 아멘. 여러분들 여기서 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여러분이 오셨단 말이에요. 외로운 길이고 정말 가난한 길이고 <laughs> 어려운 길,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길인데 하나님은 지금 사람을 찾고 계시고 예수님이 그 엄청난 사역을 위해서 12명을 뽑듯이 또 남겨놓은 70인을 구하듯 이번에 그래서 제가 영감을 얻어서 70인을 두었던 거예요. 자, 부활하신 예수님, 이제 그 40일 교육으로도 부족하여 감람산에서 승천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신기한 말씀을 남기고 떠나십니다. 감람산에서. 이미 제자들은 그 전에 예수를 배반했고 예수님을 3년 반 동안이나 교육받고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곁을 지키지 못했다고 하는 그 미안함, 예? 그런 것들이 사실 인간적으로 남아있었었죠. 예. 그래서 이번에는 놀랍게도 그 약속을 기다리며 마가다락방으로 다 갑니다. 더더군다나 그 500명이 모였던 사람들 중에서 뽑혀진 그러한 100여 명이 함께 120명이 마가다락방에서 기다리면서 세 번째 주님의 훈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비로소 그 세 번째 마가다락방에서의 강력한 예수님의 훈련 방법을 통하여 성령이 임하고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앉은뱅이 사건을 통하여 복음이 확산돼 버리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예. 예. 지금 한국교회는 저에게도 수없이 전문사역자를 보내달라. 어제도 그래요. 가는 데마다 사역자가 필요하다. 담임 목사님들이 그러십니다. 전도사님 초대했는데 통성기도 하나 인도할 줄 모른다. 지금 요즘 이게 신학교를 갓 졸업한 전도사들의 영적 수준이에요. 사람들은 얘기하죠. 피아제의 발달 심리. 무슨 피아제의 발달 심리가 교회학교에 통합니까? 학문적으로 접근하려고 했단 말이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3년 반 동안 학문적으로 접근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그 교육은 아무 효과가 없었어요. 진정한 효과는 제자들의 가슴에 불이 왔을 때 그들이 예수님보다 더 어마어마한 일들을, 심지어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 그림자만 밟아도 낫단 말이에요. 베드로가 죽은 다비다 살렸죠. 예수님보다 더 어마어마한 일들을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는 지금만큼 극위기에 빠진 때가 없었어요. 나라의 분열과 국가적인 어려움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를 먼저 돌아보자 이거죠. 지금 20%, 약 20% 남았단 말이에요. 예? 100교회에서 교회학교를 운영하는 교회가 20개 교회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저를 쫓아해 주세요. 할 일이 너무 많다. 정말 할 일이 많은 거예요. 예. 여러분 정말 이 하나님의 이 위대한 할 일이 너무 많은데 또 일할 사람은 없는 거야. 한 해마다 한 해마다 신학교에서 졸업한 사람들이 수천 명씩 쏟아지는데 교회학교 쪽에 쓸만한 제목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1차 하나님께 구한 게 70명, 70명. 그리고 향후 이거 조금 더 확대되어서 매 신학교마다 12명. 매 신학교마다. 남자 12, 여자 12. 24명씩. 그래서 다음 세대 살리기 운동본부가 제가 지금 3년을 내다보고 있는데, 여러분 올해 이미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대안이나 대안.
여러분 기쁘지 않습니까? 예, 제가 이거 끝나고 제가 그 얘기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책, 여러분 손에 이 대안이 들려져 있고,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냈었습니다. 오실 때 여러분이 생각하는 한국교회의 이 폭감이란 단어를 썼어요. 예. 인구는 약 15%밖에 안 줄었는데 인구 비율에 따라 교회 학교가 줄어든다면 약 15% 줄어야 하죠. 15% 줄었어요. 팍 줄었어요. 팍 줄었어요. 그 책임이 담임 목사에게 있고 여러분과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이 전혀 안 깨어나거든. 저는 그것까지 하면서 해야 되니까 2중 3중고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도 네가 해야지 누가 하냐. 그래서 제가 외롭게 39년 이 외길을 달려왔고, 예, 우리나라의 평생 어린이 사역으로 달려간 사람이 몇 없어요. 고인이 되신 변기정 목사님, 신정희 목사님, 물론 이제 그 목사님 교회가 단비 교회가 있었죠. 예, 어린이 사역을 그래도, 예, 은퇴하실 때까지도 하셨으니까. 예, 저는 아예 기관 목회이며 캠프 사역이며 이 전문 사역으로 39년, 40년을 달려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모임에 하나님이 제게 주신 목적은, 야, 박 목사 너 이제 10년, 15년인데 너 이대로 너만 그렇게 열심히 쓰임받고 가겠냐. 이것을 백석, 우리가 지금 12개 교단 목사님들이 울타리가 되어주셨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 여기 여러분과 여러분에게 모일 수 있는 하늘의 음성이 최낙준 목사님을 통해서 온 거예요. 제가 최낙준 목사님 공동대표 요청하러 갔는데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야, 박 목사, 이제는 그 학교 앞에 가지 마. 당신이 학교 앞에 나갈 군번이야. 사람을 키워야지. 아멘 해주세요. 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더라고요. 제가 5년, 놀라지 않으니까 다시 말할게요. 예. 제가 5년 every in the morning 전도했거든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이유는 딱 하나. 부흥이 되나 안 되나. 정말 안 되나.
이젠 정말 안 되는 건가? 그래서 나갔어요. 그러나 놀라지 말아요. 지난 5년 동안 무려 5개 교단, 통합 2년, 합동 2년, 고신, 백석, 기감 6개월 이상. 신기하게 이 5개 교단이나 제가 돌았어요. 네, 그 깐깐한 통합 측부터 시작해서 합동 측, 저 감리교 목사잖아요. 제가 오죽 억울하면 총신대도 했을까 봐요. 저 학부 2개예요. 네. 네. 그래서 이 공동대표를 요청하러 갔는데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멘 해서 심플하게 다음 세대 살리기 운동본부, 이게 새마을 운동처럼 번질 거거든요. 그 중심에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그냥 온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이 어떻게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삶의 사이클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해서 이 세상이 섭리되어지는 거죠. 그 중심에 여러분이 있다는 것은 너무 행복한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 한국교회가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훈련시켰던 그 최고의 교육 마가다락방, 이것을 우리가 통과하자는 거예요. 그래야 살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살리는 것은 성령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직접 그렇게 최고의 교육으로 알려주셨고, 그 마가다락방을 통과한 사람들이 죽음도 불사하고 사도 요한 빼놓고 다 십자가에 거꾸로, 심지어 바돌로매 같은 경우는 피부를 벗겨서 죽여버리는, 인간으로서 일본 사람보다 더 악독한 그러한 죽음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거룩한 부르심 앞에 정말 겸허하게 아멘하고 여러분이 나간다면 이 시대를 밝히는 등불로 확실히 여러분을 들어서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대한 자존감을 갖고 내가 나이나, 그래서 제가 이번에 나이나 성별이나 또 신학교나 모든 걸 다 떠나서 이 신령한 부르심에 아멘하는 이들만 같이 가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제게 일러주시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박 목사, 너가 40여 년 외로운 길을 걸어가면서 얻었던 노하우를 70인들에게 공유하라는 거예요. 네. 현대어로 설명한다면 여러분이 박연훈 목사보다 잘하는 또 하나의 소위 아바타 처럼 여러분이 박 목사를 카피한 그 이상의 최소 박연훈 목사만큼만 사용한다면, 근데 원래 스승보다 제자가 낫잖아요. 예? 아멘 안 하고 끄덕이기만 하고 있어요? 예? 예? 이럴 때 막 질러버려야 돼. 예? 예. 그래서 보다 더 인품이 있고 보다 더 도덕적이고 윤리적이며, 그건 아예 기본이라. 기본이라. 내가 약속한 것, 내가 오기로 했다면 와야 되는 거고, 내가 한번 가기로 했다고 하면 정말 일이 될 때까지 가는 거고, 어떤 일을 내가 나서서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여러분이 이제 경험을 축적해 나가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이제 하나님 앞에서 단련해 나가며 바꿔나갈 거잖아요. 여러 가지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정말 이것은 어떤 그 박연훈 목사의 뭘 배운다 이런 것도 다 떠나서 하나님이 이 부르심에 순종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결코 완성할 것이다. 난 살리는 사람이 될 거야. 그래서 이 메시지를 가슴에 담는다면 여러분의 생애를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 생애에서 저를 바꿔놓은 메시지가 오늘 메시지. 스펄전 얘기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스펄전 목사는 19세기가 낳은 세계적인 부흥사죠. 설교가. 신학도 안 했어요. 그런데 이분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는 날이 1850년 1월 6일이에요. 1850년 1월 6일. 스펄전 목사님. 자, 자기가 다니는 교회 가셨는데 그날따라 너무 눈이 많이 와서 겨우 가까운 교회에 갔는데 담임 목사님도 설교하러 못 오셨어. 눈이 많이 와서. 교인들은 우리 처럼 한 20여 명 모였는데 20여 명 모였는데 구두 수선공 같은 남루한 옷을 입은 집사 한 분이 올라왔어요. 이분 이름이 존 에글렌이에요. 이런 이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존 에글렌 집사예요. 이 집사가 서서 성경 말씀 이사야서 45장 22절 한번 쫓아해 보겠어요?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설교 준비도 안 됐어. 눈이 많이 와서 갑작스럽게 강단에 쓴 거지 이분이. 근데 이 집사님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누구를 통해 언제 어떻게 역사할지 몰라요. 그 현장에 있다는 것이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그 이 집사가 어눌하게 서서 이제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설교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진정한 구원을 얻게 됩니다. 이 말씀을 설파한 거야. 우리 SB하고 우리 송전사님은 지금 내용을 다 알아. 이게 올해 올 여름 주제가 올 여름 우리 캠프. 근데 이 에글렌 집사가 갑자기 쪼그리고 앉아서 앞에 설교를 들고 있는 그 16살, 나이도 많지도 않아, 16살 스펄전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청년이요, 당신은 왜 그렇게 초췌하게 앉아있어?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구원을 얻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 말씀이 하늘에 천둥소리처럼 스펄전 가슴에 들어왔어요. 스펄전이 이 집사님의 강요에 엉거주춤 일어서는 듯 앉아있지도 못하고 일어서는 듯 아멘하면서 섰는데, 그때 갑자기 suddenly 하나님의 성령이 스펄전 가슴에 파고든 거예요. 이게 스펄전 목사의 회심 사건이에요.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 이 집사님에게 뭐가 있었어요, 여러분? 이 집사님에게 뭐가 있었어요? 객관식으로 말할게요. 1번 복음, 2번 학력, 3번 설교 경험. 응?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제 객관식 질문은 답이 모두 1번입니다.
복음이 있었다. 예수가 있었다 이거야. 여러분, 우리 오늘 첫날 다른 거 없어. 하나님, 내가 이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에 내가 아멘 했으니 주님 살리는 것은 영이라고 내가 아멘 하오니 모든 방법을 떨쳐버리고 예수로 가능한 예수를 제게 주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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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이면 다 됩니다.
아멘.
예수의 복음을 제게 주세요.
아멘.
이 마음으로 여러분이 결단한다면 우린 이미 다 된 거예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합심해서 입을 열어 기도합니다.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고백하세요. 아무것도 아닌데 타담한 부지깽이 같은, 저 밖에 버리워진 쓰레기 같은 아무 쓸모없는 존재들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 손을 높이 들어봐요. 오 주님, 에글른 집사가 외쳤을 때 섰던 스펄전 같은 마음으로 주님 제게 구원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아멘.
아버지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믿음의 마음으로 설 수 있도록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권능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역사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선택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능력 속에 이 사명에 아멘하여 아버지 할 일이 많습니다.
하나님 살리는 것은 영이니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살리는 믿음의 영으로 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당케 하여 주옵시고 주님 쓰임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잡아주시옵소서.
주님, 대한민국 280만 영혼이 우리의 손에 달려 있사오니 아버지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위대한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믿음의 도구로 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여 우리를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의 거룩한 복음으로 이 위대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하시옵소서. 살리는 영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영에 충만한 아버지 우리의 시간들 낼 수 있도록 아버지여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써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귀한 믿음의 능력이 아버지 충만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잡아주시고.
꺼져가는 대한민국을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두 손 내리시고 두 손 모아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목사와 교사로 주님의 지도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이 정보를 알게 되었고, 왜 이 뉴스를 들었을 때 내 가슴이 뜨거웠고, 왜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됐는지 하느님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할 일 많은 이 세상 속에 주님이 부르신 이 선하고 거룩한 일에 우리의 생애를 바치겠사오니 주님 마음껏 우리를 빚어주시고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양으로 우리를 만들어가 주시옵소서. 정성을 다해 입을 열어 기도한 종들에게 하늘의 권능을 내려주시고 이제 이 훈련 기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아버지 하나님 같이 우리 정말 조율되고 세워지는 하나님의 은총이 있게 하시고 섬기는 교회와 사역 속에 이제 열매가 강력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넉넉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재 역사 충만하심이 70인으로 부름받은 어린이 전문 사역자로 부름받은 우리 모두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